몸에서 조금 조금씩 계속 계속 이게 느껴지게 돼요. 그래서 저도 지금 뭐 유튜브로도 많은 분들이 보고, 그 다음에 또 그 연세 있으신 우리 또 여사님들, 할머니분들도 이렇게 같이 이렇게 하지만 진짜 그 춤이 몸에 와닿아 보이고 그 제 상대 뭐 파트너 다 이렇게 느끼기 때문에 그 재미로 계속 이렇게 춤을 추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다 할 수 있습니다. 그 근육이 처음에 내 몸에 들어갈 때까지 어렵지, 계속 하게 되면 계속 제 얘기가 더 귀에 들리고 어, 선생님께 더 이해 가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춤을 췄을 때 진짜 한 발 한 발 이렇게 나갔을 때 뭔가 축축 걸리면서 이렇게 느끼는 거예요. 예, 그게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오케이, 지금 이번에 첫 시간은 어, 전진, 그 다음에 후진, 그 다음에 몸짝 겨드랑이에 있는 근육자극들을 이렇게 쓰는 것들을 배우는데, 오케이, 다시 한 번 더 복습 한번 해보고 어, 이 교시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거울 한번 다시 볼게요. 준비. 먼저 forward walk입니다. 오케이, 몸이 깔끔하게 X자, X자로 딱 펴있는 모습 나오죠. 그 상태에서 내 골반을 싹 최대한 내미는 모습으로 인해 겨드랑이 있는 근육짝을 오케이, 뒤로 뒤로 점차 점차 뒤로 보내면서 무릎에 대한 날, 그 다음에 젖꼭지에 있는 부분은 더 앞으로 뽑아낸다고 생각해요. 오케이, 또 내 근, 근은 체중이 감, 같기 때문에 한 번 더 한 번 더 N을 어, 너무 눕히지 말고 세워준 상태에서 눌러주고, 그 다음에 근은 뒤로 보내면서 다른 반대쪽은 앞으로 솟아납니다. And two, and three, and four. 체크 한번 해보겠습니다. 시작. Two, two. 이때 밸런스는 센터 밸런스이긴 하지만 한 삼분의 이 정도. Two, two, and three, and two, three, and 몸에서 계속 계속 맴돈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Two, three, and four. 힙 자체가 안쪽에 되죠. One, eight, two, and three, and four, and one, and oh, two, and three, and four, and one, and. 그래서 갈 때마다 전부 다 끈적 끈적 끈적하게 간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 다음에 이번엔 arm action 사이드로 한번 가볼게요. Side step and and 가슴 쪽을 쫙 돌려주면서 손이 뒤로 간 상태에서 앞으로 포물선을 그리는 모습으로 오면 멋있습니다. 좌우로만 왔다 갔다 하는 것이 아니라 근육작으로 움직이기 때문에 오케이, 이때 팔을 뒤로 한번 해볼까요? 이렇게, 이렇게 여기서 보면 제 손 잘 보세요. 이게 하나도 안 닿은 상태에서 들어가는 느낌이 느껴지죠. 이렇게 유연하셔야 돼요. 오케이, 그냥 여기서 말아버리면 안 됩니다. 더 뒤로 끝, 끝, 끝까지 더 틀어져 있는 느낌으로 끈끈한 and two, 몸이 뽑아냈죠? And three and four, 손끝까지 and one and two and three and four and one, 끄끄랍샤 two and three four and one and two and three and four and one and 오케이, 이렇게 동작들이 이루어집니다. 오케이, 첫 시간은 몸을 이렇게 좀 만드는 시간이었고요. 잠시 한 십 분 정도 쉬었다가 두 번째 시간에는 작품을 준비했기 때문에 작품을 하나하나씩 배워보는 시간을 한번 잠시 쉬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